아멘. 어, 잠언 말씀들 중에 우리가 기억할 만한 어, 익숙하고 유명한 말씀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오늘 읽었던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 하신 말씀입니다. 이 말씀 가지고 우리가 오늘 같이 나눌 말씀의 제목은 그거예요. 묵시가 없을 때 말이에요. 어, 묵시가 없을 때 방자히 행하는 것은 당연한 건가? 묵시가 없다 그럴 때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 두 단어를 좀 살펴봐야 되는데, 첫 번째가 묵시이고요. 두 번째가 방자히 행하다 할 때 그 방자함이에요. 묵시는 기적이나 환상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흔히 기도하고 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셨다 하던 그 응답이 거의 다 이 묵시에 속한 것들입니다. 물이 이 포도주로 변한다거나, 어, 병들었던 자가 병이 낫는다거나, 묶여있고 막혀있던 것, 것들이 이 절대로 그냥 풀려질 것들이 아닌데 갑자기 풀려지고 나음을 얻게 되는 일들 말입니다. 그런 묵시예요. 방자함은 날뛰게 하다, 잡지 않고 놓다, 혹은 벌거벗겨지다, 함부로 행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한다라는 게 첫 번째 문장입니다. 묵시가 없어요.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과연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지 그동안 그런 줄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만히 지켜보니까 반드시 그런지를 확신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 길을 알려주시지도 않고 간절한 기도들 가운데 응답해 주시지도 않는 거죠. 부끄러운 일들을 당했는데 그 부끄러움을 벗을 방법이 없어 보이고, 막막한 일을 당했는데 그 막막함을 벗어날 방법이 없습니다. 열심히 기도했지요. 열심히 기도했더니 생각할 때 이거는 그냥 될 일은 아니고 정말 누가 뭐라고 해도 기적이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이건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일이 일어나야 바뀌는 상황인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응답이 없는 겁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확신이 생기지 않는 거예요. 그럴 때 우리는 고민하는 거죠. 계속 이 믿음 안에 있어야 되나? 계속 기도하는 삶을 살아가야 되나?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겠나? 할 때 그 다른 방법이 뭐냐면 방자함인 겁니다. 더 이상 믿음을 붙잡지 않는 것을 방법으로 삼는, 더 이상 기도하는 것 말고 다른 방법, 이 기적이 필요한 이 상황을 하나님께서 주신 기적으로 해결할 게 아니라 어차피 응답은 없으시니까 응답 없을 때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들이 한참 우리 가운데 고민이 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제게 하신 말씀입니다.
어, 이 고민이 커질 수밖에 없는 것, 이 고민이 여러분들과 저도 믿음의 사람이라고 불리고 이때까지 노년이 될 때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았지만 어, 고민에서 자유롭지 못한 이 고민이 계속 될 수밖에 없는 데는 하나님의 책임이 좀 있어요. 악인에게도 해가 비치고 비가 내린다는 겁니다. 마태복음 오 장 사십오 절 말씀인데 이 말씀 앞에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고 계셨냐 하면 원수를 사랑해라 하신 말씀을 하고 계시던 중이에요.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해라 하신 말씀 끝에 사십오 절 말씀이 이어집니다. 염두에 두셔야 말씀이 더 잘 이해가 돼요. 지금 예수님이 무슨 얘기를 하고 계셨냐 하면 원수를 사랑해라 하셨다고요. 지금 기도하는 사람이니까 어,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이고 여전히 믿음을 지키려고 몸부림치는 사람입니다. 그 몸부림치는 사람에게 누가 있었냐 하면 원수가 있었고 박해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이렇게 기도하고 싶었을 겁니다. 하나님, 저 원수가 마른 날에 벼락이라도 맞아서 죽어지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나를 박해하는 자가 멀쩡히 길을 가다가 숨겨진 올무에 걸려서 넘어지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더 이상 나에게 원수가 되지 못하도록, 그래서 나에게 더 이상 박해하지 못하도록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고 싶은데 그렇게 기도하지 말고 뭐라고 기도하라 그러셨냐 하면 원수를 사랑해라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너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축복해주고 그가 잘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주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사십오 절 말씀을 이어가신 겁니다. 같이요. 시작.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저기서 하나님의 그 해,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비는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그 은혜에 누구 몫이 있다고요? 악인의 몫이 있다는 거예요. 불의한 자의 몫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람의 몫이었으면 좋겠는데 우리 몫이기만 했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사람들인 여러분들과 저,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을 지키려고 하는 우리의 몫이기였, 몫, 몫이기만 했으면 좋겠는데 악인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몫을 남겨두셨대요. 불의한 자를 위해서도 그 비를 내려주시고 그 해를 비추시겠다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잠언 이십구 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십삼 절 말씀이요. 같이요. 시작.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가 섞여 살거니와 여호와께서는 그 모두의 눈에 빛을 주시느니라. 여기서 여호와께서 주신 그 모두에게 주신 빛, 이거 뭐냐 하면 그런 거 있잖아요. 왜 병원에 응급환자가 와서 이 사람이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의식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볼 때 뭐 하냐 하면, 이게 의사들 가슴에 꼽혀있던 그 손전, 손전등 있죠, 랜턴. 그거 가지고 이렇게 눈 이렇게 크게 해놓고 이렇게 이렇게 해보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눈이 따라가는지. 살아있는 사람들에게만 나는 반응들이 눈 안에 있거든요. 이거 그거예요. 하나님께서 가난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다는 겁니다. 근데 가난한 자에게만 생명을 주신 게 아니라 누구에게도 주셨다고요? 포악한 자에게도 주셨대요. 아마 지금 같이 쓰여져 있는 가난한 자와 포악한 자의 관계가, 이 가난한 자가 가난한 자가, 가난한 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이 포악한 자의 역할이 아주 컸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 포악한 자에게 하나님께서 날벼락을 떨어뜨려서, 떨어뜨리셔서 없애버렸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섞여 살도록 허락하셨고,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해가 비치도록, 그들에게도 하나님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의 비가 내리도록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하는 거, 어, 우리에게는 묵시가 없는 것 때문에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어차피 응답은 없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는, 하나님의 은혜의 비와 그 해는 악인과 선인에게 다 비쳐요. 그렇다면 방자함 말이에요. 이것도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삶의 한 가지 방법일 수 있지 않겠는가 말이에요. 어차피 묵시는 없다고요. 어차피 잠언 이십구 장 상황에서, 마태복음 오 장 상황에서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응답하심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기본적인 은혜, 비를 내려주시고 생명을 유지하게 하시고 해를 비춰주신 은혜는 악인과 선인에게 구분 없이 똑같이 내려주신대요. 그렇다면 어차피 묵시는 없다고 생각했을 때 차라리 방자함을 삶의 방법으로 선택해서, 응답은 하지 않으시니까, 우리에게 길을 알려주시지 않고 이 상황을 해결해 주시지 않으니까 나름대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도 삶의 한 방법, 선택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지 않겠는가 말입니다. 방자한 삶의 모델들이 이십구 장에 몇 가지가 등장해요. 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죠. 시작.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여러분, 방자히 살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면 내가 악인이 되는 것을 좀 감수하고라도 권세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많아집니다. 세상에 우리가 기억하는 여러 왕들, 우리 선, 선조들의 살던 그 시대 때들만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고려 왕조 오백 년, 조선 왕조 오백 년, 그리고 대한민국이라는 민주주의 나라가 생겨나서 지금까지 여러 대통령들이 쭉 생겨들, 생겨난 중에 꼽아보자고요. 성군이 많아요? 폭군이 많아요? 폭군이 훨씬 더 많아요.
정변이 일어나고 또 역성혁명, 그러니까 성의씨가 다른 왕조가 바뀌는 일들이 벌어졌을 때 악한 자들이, 독한 사람들이, 백성들이 탄식하는 것을 무시한 사람들이 권력을 훨씬 더 많이 잡아왔었습니다. 그들이 더 쉽게 권력을 가졌었고 그들이 더 쉽게 부귀와 권세를 누려왔다는 거예요. 방자히 행하는 첫 번째 삶의 모델인데, 방자히 행하는 것, 그래도 권세 잡은 사람들이 많았었다고요. 그래도 그들의 삶을 형통하게 살아갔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다는 겁니다. 사 절 말씀이요. 시작. 왕은 정의로 나라를 견고하게 하나 뇌물을 억지로 내게 하는 자는 나라를 멸망시키느니라. 나라가 망하는 한이 있어도, 억지를 동원하는 한이 있어도 뇌물을 얻을 수 있다면 기꺼이 그렇게 하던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이거 방자히 행하는 삶의 가장 단적인 모습들이기도 한데, 이 방자히 행하도 그 사람들 잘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더 많은 부유함을 다른 사람보다 훨씬 더 빠른 시간 내에 얻으면서 누리면서 그렇게 살아왔던 겁니다. 일제시대 때에 일제의 앞잡이로 살던 사람들이 우리나라에는 특이하게도 여전히 국회의원이거든요. 그들의 아들, 그들의 손자, 그들의 증손자들이 지금도 서울대학에 더 많이 가고 지금도 국가에서 행하는 교시에 훨씬 더 많이 합격하거든요. 심지어 그 반역 행위를 한 사, 행위를 통해서 얻은 땅을 뺏긴 그 일제 앞잡이들의 후손들이 그 땅을 뺏겠다고, 그 땅을 다시 찾겠다고 재판을 하는데 그 재판이 끝나지가 않아요. 계속 진행되는 것을 우리가 계속 여러분 지켜보고 있잖아요. 나라는 망해도 내 재산은 불릴 수 있다면 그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 방자히 행하는 삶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그들 잘 살아가고 있는, 아무 문제도 없어요. 국회의원들 중에 아들 군대 안 보낸 사람들의 거의 대부분이 민족 반역자들의 후손들입니다. 멀리 있는 얘기가 아니라 우리나라 얘기고, 멀리 있는 얘기 아니라 우리 살아, 삶의 이야기. 이십구 장 칠 절이요. 시작. 의인은 가난한 자의 사정을 알아주나 악인은 알아줄 지식이 없느니라. 알아줄 지식이 없다 그러지만 사실은 지식이 없을 리가 없어요. 우리보다 훨씬 더 똑똑하거든요. 지식이 없는 게 아니라 그렇게 가난한 자들의 사정을 봐주는 것이 낭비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쓸데없는 소비이기만 한 거죠. 악행을 행하더라도 권세를 얻을 수 있다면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
뇌물을 얻을 수만 있다면 억지를 부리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하는 거. 여러분, 어디 가서 진상 부리지 마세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러면 안 돼요. 어제 산책 가는데, 늦은 오후에 산책 가는데 주유소 앞을 이렇게 횡단보도를 지나서 걸어가는데 젊은 남자애 하나가 차를 세워놓고 뭐가 좀 잘 안 됐나 봐요. 그러니까 저쪽에 사무실에 뭔가 문제를 해결하러 이게 그 일하시는, 일하는 알바생들 이들이 그 가, 가 있는데 옆에 사람들이 깜짝 놀랄 만큼 소리 질러요. 아, 빨리 좀 오든가! 혹시 그 차에 십자가 걸려 있을까 봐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요. 여러분, 어디 식당 가서 좀 불편하거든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돈 내고 오세요. 어디 가서 싸우지 말고, 시장 가서 싸우지 말고, 식당 가서 진상 부리지 말고, 화장품 가게 가서 반쯤 쓴 다음에 바꿔달라 그러지 말고, 그러지 마세요. 방자히 행하는 삶의 두 번째 모습 뭐냐 하면 뇌물을 받을 수 있다면 억지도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세 번째예요. 가난한 자의 사정을 살피는 것은 낭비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게 잠언 이십구 장에서 제가 살펴본 방자히 사는 사람들의 특징들이에요. 근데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 아무 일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묵시가 나타나서, 환상이 나타나서, 기적이 나타나서 그 차가 갑자기 타이어가 펑크가 나서 주저앉아야 되는데 그런 일 없이 집에 잘 가는 거예요. 그렇게 억지를 부려서 기어코 지가 필요한 것을 얻어내는 겁니다. 그렇게 함부로 살면서도 악행을 부리는데도 아무 일도 없이 권세를 그대로 누리면서 떵떵거리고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고민이 많아지는 겁니다. 하나님이 묵시를 베풀어 주시지 않고 계시는데 묵시만 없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나마 그 사이에 있는 은혜들의 악인들의 몫도 있다고 말씀하시고 불의한 자들의 몫도 있다고 하시니까 우리가 고민하기 시작하는. 여러분, 이렇게 묵시가 없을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이런 일들이 우리 삶에서 안 벌어지는 게 아니라 삶을 살아가다 보면 때때로 이런 때를 만나거든요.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지 않는 때를 만나고 하나님께서 간섭해 주시지 않는 때를 만나는데 그때 이런 고민을 하는 거죠. 하나님, 응답해 주시지 않을 거면 저 딴 길로 가겠습니다. 방자히 행하는 것. 하나님은 방자히 행하는 거라고 말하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거 지혜로운 거라고 하는데 그 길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응답하시든지 아니면 가는 날 붙잡지, 붙잡지 마시든지 그렇게 거래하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될 거 있어요. 잠언 이십구 장의 결론으로 다가가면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여러분들과 제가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이십육 절 말씀이에요. 같이요. 시작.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자가 많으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여호와께로 말미암느니라. 아멘. 언뜻 보면 아까 그 악을 행해서 권세 잡은 그 사람들, 억지로 뇌물을 기어코 받아낸 그 사람들, 그리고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는 것을 손해라고 생각한 그 사람들, 주권자예요. 그 주권자에게 은혜를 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고민 많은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다가 그 일이 잘 안 되고 하나님의 묵시는 없으니까 고민 한 끝에 주권자를 찾아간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많죠. 우리 가운데도 그런 사람 얼마든지 있으니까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그러나 사람의 일의 작정은, 사람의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지에 대해서는 누가 결정하신다고요? 주권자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요. 여러분들과 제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믿음을 지키겠다고 몸부림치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내겠다고 고민할 때 이런 때가 분명히 언젠가는 닥쳐올 겁니다. 그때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주권자에게 우리의 앞일을 주관할 것 같은 그 사람들, 더 많은 부유를, 부유함을 가졌고 더 많은 권세를 가진 사람들이 내가 손을 써주면 네 인생이 바뀔 수 있고 네 삶이 바뀔 수 있다고 말하는 그 사람들 찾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런 찾아가는 그 발걸음을 조롱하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권자가 마음대로 하는 것 같으나 너희들이 마음이 흔들려서 그들에게 찾아가는 그 발걸음이 얼마나 헛되고 허무한지, 사람의 일의 작정은 결국 그 주권자가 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 작정을 주장하고 계신다고 여전히 말씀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다에는 바람이 없는 바다가 있어요. 지금에서야 기름으로 혹은 이런저런 다른 에너지로 프로펠러를, 돌, 프로펠러를 돌려서 배가 움직이지만 옛날에는 그러지 않았잖아요. 바람 받아서 배를 움직이던 때에 옛날에 영국에서 출발한 배가 저기 신대륙을 찾아갈 때 이때 그 범선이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일은 뭐냐 하면 이 바람이 없는 바다를 피해가는 게 제일 중요한 숙제였다. 거기에 가면 바람이 불지 않아요. 오로지 해류만 타서 벗어나야 돼요. 실제로 콜럼버스가 이 신대륙을 발견하고 다시 돌아갈 때 말이에요. 다시 돌아갈 때 이 멕시코하고 명, 미국 그 사이에 엄청나게 큰 무풍지대가 있어요. 바람이 없는 바다가 있답니다. 지금도 거기 있대. 이 무풍지대에는 물이 움직이지 않으니까 고기도 잘 안 온대요. 그래서 낚시해서 고기를 잡을 수 없답니다.
실수로, 이 항해사가 실수로 거기에 배를 들여다 놓으면 벗어날 방법이 없대요. 콜럼버스도 그 집에 가다가 돌아가다가 그 무풍지대에 들어갔다가 이십 일을 버텨서 겨우겨우 빠져나와서 살아남았던 겁니다. 그 사람 거기서 죽을 수 있었대요. 그 사람 거기서 죽었으면 신대륙은, 신대륙을 발견한 공은 콜럼버스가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 넘어갈 뻔했던 거예요. 무풍지대가 있어요. 하나님의 묵시가 멈추어진 것 같은 때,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으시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우리에게 역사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여겨지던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에도 이런 때에 대해서 여러 번 반복해서 하셔서 기록해 두셨어요. 사무엘상 삼 장 일 절 말씀이에요. 같이요. 시작. 아이 사무엘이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에는 여호와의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저때 그랬대요. 한때 나라를 구하, 구했던 사사 엘리가 이제는 비둔하여져서 뚱뚱하여져서 몸만 뚱뚱해진 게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귀가 어두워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그런 영성이 없어졌을 그때 하나님의 말씀은 희귀해지고 이상이 나타나지 않았대요. 그때 그 엘리와 그 아들들이 하나님을 우습게 여기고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그 예배를 우습게 여기던 그때, 모두가 다 방자히 행할 것 같은 그때의 아이 사무엘은 여전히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귀를 가지고 있었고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계신다는 믿음을 붙잡고 있었던 기록들이 있었다고요. 다 그런 게 아니에요. 기적이 없을 때에도, 하나님이 내게 응답하시지 않은 것 같은 그때에도 여전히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은 있고, 그 믿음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기어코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그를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시는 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 믿잖아요. 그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하셨던 말씀들 중에 하나를 우리 아주 분명하게 우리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사십육 절이에요. 시작. 제구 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예수님은 그 십자가에 매달려 계실 때 그렇게 느끼신 거예요. 버림받은 것처럼 느끼신 거예요. 땀이 피가 되도록 기도했지만 하나님 응답해 주시지 않으셨던, 하나님 외면하셨던, 만약에 하나님의 묵시가 없을 때 방자히 행하는 것이 당연하다면 예수님도 십자가에 안 계셨어야 돼요. 거기서 내려오셨어야 돼요. 응답해 주시지 않잖아요. 기적이 벌어지지 않았잖아요. 그냥 거기 매달린 채로 물과 피를 다 쏟으신 다음에 돌아가셨잖아요.
그러니까 묵시가 없는 때라고 해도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는 게 당연하냐? 그렇지 않다고요. 그렇지 않은 분을 믿으면서 우리가 여기 왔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다 보면 하나님께서 나를 버리신 것 같은 때를 만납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기적을 행해 주시지 않은 때를 만납니다. 그런 때를 예수님도 만나셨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십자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끝까지 그 일을 다 감당해 내셨던 것. 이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사명이라고 부르는. 그러니까 우리의 사명이 우리에게서 가장 충성스럽게 보여질 때가 언제냐 하면 매번 응답하실 때, 매번 역사해 주실 때가 아니라 외면하고 계시는 것 같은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 같은 그때, 하나님의 은혜의 바람이 멈추어진 것 같은 그때에도 그 자리를 지켜내는 모습을 보고 이거 사명을 지키는 거고 이거 사명을 감당하는 거라고 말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묵시라고 말할 때 그 묵시의 최고봉이 뭘까요? 바다가 갈라지는 거? 죽은 사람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니요. 묵시의 최고봉은 뭐냐면 예수님이 하나님인 줄 아는 거. 이게 묵시의 가장 큰 거고 가장 대단한 건데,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예수님이 변해서 하나님이신 것이 확실하게 확신되어지는 것을 눈으로 봤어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이야기를 주고받았어요. 그러니까 베드로는 예수님에 대한 한치의 의심도 없습니다. 이걸 어떻게 알았냐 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으로 바뀌어 보여주시는 것을 직접 경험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직접 경험했던 그 사람이 이 묵시에 대해서 뭐라고 말하냐 하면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 말씀이에요. 같이요. 시작. 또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어 어두운 데를 비추는 등불과 같으니 날이 새어 샛별이 너희 마음에 떠오르기까지 너희가 이것을 주의하는 것이 옳으니라. 그리고 이십 절에 무슨 얘기 시작, 무슨 얘기를 이어가냐 하면 너희가 성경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라 한 말씀으로 이어가요. 그러니까 지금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 말씀하고 계시는 또 우리에게 있는 더 확실한 예언, 심지어 예수님이 하나님이 바뀌는 그, 그 변화산의 모습을 본 것보다 더 확실한 예언은 이런 묵시가 아니라 그 환상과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과 제게 말씀해 주셨던 종말의 때까지 일 점 일억 대 번에 변화되지 않고 그대로 유지해서 지켜내셔서 우리에게 계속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하고 구원과 죄사함에 대한 비밀을 계속 우리에게 전해주실 성경이 더 확실한 예언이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그러니까 묵시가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믿음을 지킬 방법이 없느냐, 그런 건 아니라는. 바다 위에 바람은 없어서 배가 곤란해졌지만 그 바다 밑에 깊은 곳에 있는 한결같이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는 그 깊은 곳에 하나님의 귀한 흐름은 지금이나 그때나 한결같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는 것.
말로는 이거 모르는 사람 누가 있을까요? 알아요. 그러나 때때마다 하나님의 응답이 금방 우리가 원하는 때 다가오지 않을 때, 우리가 원한 방법으로 하나님의 기적이 내 삶에 주어지지 않을 때, 그때는 우리가 고민하는 거예요. 저 앞서가는 사람처럼 나도 방자히 행하는 걸 삶의 방법으로 삼아야 되지 않겠나? 매번은 아니고 이번 한 번만이라도 방자히 행하는 것으로 내 삶의 문제를 해결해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채찍이 필요하고 꾸지람이 필요합니다. 우리에게, 여러분들과 제게 말입니다. 이십구 장 십오 절 말씀이요. 시작. 채찍과 꾸지람이 지혜를 주거늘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은 어미를 욕되게 하느니라. 임의로 행하게 버려둔 자식, 방자히 행하는 자식이잖아요. 차라리 맞아서 그 자리를 지키는 게 낫다. 그냥 가던 길 잘 가는 형통이 아니라 방자히 행하기 위해서 멀리 멀리 떠나가는 그 삶이 잘 되는 게 아니라 가다가 차라리 돌에 걸려 넘어져야 돼요. 차라리 멀쩡한 돌뿌리에 걸려 넘어져서 이마가 깨지고 다리가 부러진 다음에 아, 이 길이 아닌가 보다 하고 돌아오는 게 더 낫다. 그래야 지혜를 잃어버리지 않을 수 있겠고, 그래야 지금 당장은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행하는 사람들에게 주실 복, 그 복을 여전히 누리게 되는 거거든요. 오늘 같이 읽었던 말씀 한 번 더 같이 읽습니다. 이십구 장 십팔 절 말씀이에요. 시작. 묵시가 없으면 백성이 방자히 행하거니와 율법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느니라. 지금 당장 묵시가 없어서 고민이 참 많이 되는 그때 여러분 위에 것만 읽을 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율법을 지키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복, 좀 늦을 수 있고 우리가 원하는 형태가 아닐 수는 있지만 방자히 행하면서 얻은 것보다 훨씬 더 아름답고 귀한 것들이 말씀을 지키고 믿음을 견뎌낸 여러분들과 저를 위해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멀리 가지 말고요. 참 고민 많거든요. 견뎌내야 될 상황이 참 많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버텨내시고 버거울 때 어디 딴 데 가지 말고 함께 기도하는 분들에게 힘들다고 말해 주시고 그렇게 손 잡아주고 버텨내주면서 견뎌내시는, 믿음을 지키는, 그래서 율법을 지키는 자를 위해서 준비해 두신 여호와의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